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건강한 뿌리를 위해서 건전한 토양 가꾸기와 함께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뿌리에 잔뿌리를 많이 형성해야 양수분을 원활하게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성분을 많이 주면 뿌리가 좋아질까요? 이 성분들이 분명 뿌리 발달에 큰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긴 한데, 그것보다 중요한 점은 이 성분들은 토양에서 쉽게 결핍되거나 혹은 식물이 흡수하기 어려운 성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뿌리 발달에 중요한 성분으로 이 성분들을 배우게 되고 또 신경 써서 살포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뿌리에 특별히 중요한 원소는 없습니다. 모든 필수 영양소가 다 중요합니다. 내 토양에서 어떠한 성분이 지금 부족하느냐에 따라 뿌리 생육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보듯이 칼슘, 마그네슘, 인산, 질소 철이 결핍되면 죽은 자체 생육이 불량하고요. 망간, 칼륨, 아연, 붕소가 부족하면 잔뿌리 생성이 잘 되지 않아 문제가 됩니다. 우선 비교적 우리가 공급에 신경을 쓰고 있는 질소와 칼륨의 경우는 추비 공급을 잘 해주시면 되는데, 노지작물에 요소처럼 질소로만 된 비료를 살포하지 마시고 칼륨이 같이 들어있는 NK 비료로 공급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양분을 결핍되지 않게 공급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예전보다 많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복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성분을 한 가지 비료로 공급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먼저 칼슘, 마그네슘, 인산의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슘과 인산은 토양에서 부족하다기보다는 흡수하기가 쉽지 않은 성분입니다. 이때 마그네슘 비료를 살포하면 마그네슘 공급은 물론 인산과 칼슘의 흡수를 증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토양에서 칼슘과 인산은 많은 부분이 불용화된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는 바로 식물이 흡수할 수가 없는데요. 이를 흡수하기 위해서 식물은 뿌리에서 근산을 방출하게 됩니다. 이때 마그네슘을 흡수하게 되면 이 근산 방출량을 늘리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산과 석회의 흡수가 증진되고 뿌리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인산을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마그네슘과 함께 살포한 곳이 3배 이상 인산의 흡수량이 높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토양에 입상황산고토 같은 비료를 꼭 기비로 살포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미량요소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질소, 인산, 칼륨만 잘 공급해도 농사가 잘 될 정도로 토양에는 미량요소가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농업이 점차 상업화되고 휴작 없이 계속 연작을 하면서 토양 속에 있는 미량요소는 많이 부족해졌습니다. 우리가 생육이 부진하다고 아무리 질소, 인산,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 다량원소, 차량원소 위주로 비료를 많이 공급해도 더 이상 생육이 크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량요소 공급에 꼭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에서 보듯이 뿌리를 충분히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모든 미량요소가 꼭 필요합니다. 필요한 양이 적다고 공급을 생략하면 미량요소에 의하여 수확량이 최대 40% 감소될 수 있다고 하니 반드시 공급해줘야 합니다. 유기물로 공급하는 퇴비에도 미량요소가 있긴 한데 하지만 이로는 부족합니다. 주기적인 엽면시비나 토양으로 미량요소 비료를 살포하면 뿌리 생육은 물론 생육과 수확물 품질 향상에 더욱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뿌리를 발달시키기 위해 특정 비료 성분만을 공급하기보다는 모든 영양분이 골고루 흡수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한데, 흡수되기 어려운 칼슘, 인산의 흡수 증진을 위해 토양에 마그네슘 비료를 사용하고 조금 필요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미량요소 공급에 더욱 신경을 쓰시면 뿌리 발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칼슘이나 마그네슘, 미량요소 등은 토양에서 길항작용이나 토양 수분 부족 등 여러가지 원인으로 결핍될 수도 있으니 엽면 시비를 통해서 공급해도 도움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마그네슘과 미량요소 공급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비료가 있는데 바로 하이그린입니다. 질소, 인산, 칼륨이 들어있는 복합비료와 하이그린을 사용하시면 작물이 필요한 모든 성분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높은 마그네슘 함량과 완벽한 균형의 모든 미량요소 함유로 뿌리 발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항상 부진한 뿌리 생육으로 고민이 많으신 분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코리아아그로는 항상 여러분의 성공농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